안녕하세요. 액션핏 박윤우입니다. 오늘은 앱, 게임의 퍼포먼스 마케팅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는 짧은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액션핏은 2020년에 설립된 모바일 게임 글로벌 퍼블리셔, 퍼포먼스 마케팅 회사로 21년 35억 매출, 22년 74억 매출, 창업 3년이 안 되는 기간 동안 100억 매출을 달성하고 지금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대한민국 서울 강남에 위치한 스타트업입니다.
세 가지 요소는 바로 LTV, CPI, 그리고 ROAS입니다. 먼저 LTV입니다. LTV는 Lifetime Value, 우리말로 고객 혹은 유저의 생애 가치란 뜻입니다. 앱이나 게임 마케팅뿐 아니라 비즈니스 전반에서 쓰이는 용어입니다. LTV는 간단하게 유저의 돈과 시간을 곱하는 겁니다. 돈, 즉 매출을 만드는 요소들에는 구매, 구매 횟수, ARPU, ARPPU, PUR, ARPDAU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이루는 요소에는 retention, session time, play time, retention의 총합인 PLC 등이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아이폰을 30년 동안 쓴다고 가정하고 애플 입장에서 저의 아이폰 LTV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아이폰 가격이 30년 동안 평균 100만원이라고 가정했습니다. 그리고 한 아이폰 모델의 평균 사용 기간은 3년입니다. 이 경우 제가 30년 동안 아이폰을 10개를 쓸 것이기 때문에 저의 아이폰 30년 LTV는 1000만원입니다. CPI는 Cost per Install, 즉 모바일 세상에서 하나의 앱 설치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말합니다. 모바일 세상에서는 앱의 install이 한 명의 고객 유치입니다. 다른 말로 UAC 혹은 CAC라고도 합니다. 고객 획득 비용이란 뜻으로 어떤 회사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고객 한 명을 데리고 올 때 평균 가격을 말합니다. 역시 아이폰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이폰이 100만원을 써서 TV 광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광고를 보고 100명의 고객이 아이폰을 샀다고 하면 여기서의 CAC는 100만원 나누기 100, 즉 고객 한 명당 1만원의 CAC 비용이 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객이 물건을 구매하기 전까지 내리는 결정의 과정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하게 CAC가 딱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디지털 퍼포먼스 마케팅에서는 어느 정도 광고의 과정을 추적해서 결과를 정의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마케팅에 비해서 CAC 혹은 CPI가 어느 정도 계산되는 편입니다. 물론 잡스가 있던 애플의 경우 이렇게 CEO들이 아이폰을 치켜들기만 해도 특별한 광고 없이 고객의 구매가 사실상 확정되었습니다. 이렇게 유저 LTV와 CPI 가격이 있을 때 LTV는 CPI보다 커야 합니다. 버는 돈이 쓰는 돈보다 많아야 하는 간단한 비즈니스의 원리입니다. 만일 고객의 평균 LTV가 1만원이고 CPI, CAC가 5천원이면 ROAS는 200%입니다. ROAS는 Return of Ad Spend, 즉 광고 비용 대비 매출입니다. ROAS의 비율이 100%를 얼마나 넘기냐에 따라 사업의 성패가 갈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LTV는 고객 한 명의 평균 가치입니다. 이 고객 한 명의 가치를 획득하려면 이보다 낮은 CPI가 들어가야 하고 이 비율이 바로 ROAS입니다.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